요 정도 고장 났을 때 버려야 되는지 수리를 맡겨야 되는지 아니면은 내 손으로 고칠 수 있는지 요런 기준이 중요합니다. 초보자들은 요걸 모르거든요. 제가 오늘 그 기준이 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만 아시면은 요거를 자기가 집에서 수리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아주 간단하게 판단합니다. 연료 탱크가 밑에 달리는 건요, 집에서 고장나면 수리하지 마십시오. 정비소에 갖다 줘도 수리될 가능성은 50% 내외입니다. 그때는 일제 캬브레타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는 부속값만 3만원, 4만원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8만원이 정상적인 가격이. 그런데 지금은요, 중국산이 다 들어오면서 지금은 4만원 선에 캬브레타를 교환하는 적정하지, 그보다 더 많으면 캬브레타 교환하지 마시고 다른 정비소에 가세요. 그리고 연료 탱크가 위에 달리는 거, 요건 지금 밑에 달리는 거 설명했죠? 위에 달리는 거. 위에 달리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기 때문에 요거는 집에서 수리를 하셔도 거의 90% 이상 성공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장이 어디 나느냐? 딴 데 나면 수리하지 마십시오. 바로 요 캬브레타입니다. 캬브레타 나는데 수리를 어떻게 하느냐? 십자 드라이브 하고요, 니퍼 정도만 있으면 수리 가능합니다. 자, 예초기 수리하는 방법, 캬브레타 청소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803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귀농귀촌 하시면은 또 농촌에 사시면요, 대부분 요즘 예초기 하나쯤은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초보자들 또는 오너 예초기 운전자들 기본적으로 이거를 정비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버려야 될지 새로 사야 될지 자기가 고칠 수 있는지, 안 그러면 수리소에 갖다 줘야 되지 갖다 맡겨야 될지, 요 기준 뭐가 문제인지 가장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뭐죠? 요게 혼다 4사이클 기관입니다. 혼다 4사이클 기관은 연료 탱크가 밑에 달렸습니다. 요거는 연료 탱크가 위에 달렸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이니까 요거만 아시면은 요거를 자기가 집에서 수리할 수 있는지 없는지 아주 간단하게 판단합니다. 연료 탱크가 밑에 달리는 건요, 집에서 고장나면 수리하지 마십시오. 정비소에 갖다 줘도 수리될 가능성은 50% 내외입니다. 수리하는 시간은 서너 시간을 수리해가지고 이게 죽을 확률이 50%가 넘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개인 일반인들이 수리하게 되면은 캬브레타가 90%도 넘어요. 죽을 확률이. 연료 탱크가 밑에 달리는 거는 고장나면은 집에서 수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정비소 갔다가 견적을 보고 비싸면 아예 수리하지 마십시오. 캬브레타 교환하는데 옛날에는 8만원 했습니다. 그때는 일제 캬브레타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는 부속값만 3만원, 4만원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8만원이 정상적인 가격이. 그런데 지금은요, 중국산이 다 들어오면서 지금은 4만원 선에 캬브레타를 교환하는 적정하지, 그보다 더 많으면 캬브레타 교환하지 마시고 다른 정비소에 가세요. 분명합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캬브레타 연료탱크 밑에 달리든 위에 달리든 교환하는 거는 무조건 4만원에 넘으면 교환하지 마시라. 왜냐하면 부품 자체가 지금은 대부분이 중국산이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리고 연료 탱크가 위에 달리는 거. 요건 지금 밑에 달리는 거 설명했죠? 위에 달리는 거. 위에 달리는 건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기 때문에 요거는 집에서 수리를 하셔도 거의 90% 이상 성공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비소에 갖다 주지 않고 집에서 수리해도 90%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연료 탱크가 밑에 달리는 건 4사이클 기관이기 때문에 자동차 엔진에 버금갈 정도로 엔진 오일도 들어가고 여기에 뽁뽁이 프라이머 펌프도 있고, 그리고 이 캬브레타가 굉장히 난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엔진에 붙었으면 거의 다 붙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캬브레타 소리 고장 나쁘면 손대지 말고 버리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거는요, 개인이 수리해도 성공 가능성이 90%입니다. 고장이 어디 나느냐? 딴 데 나면 수리하지 마십시오. 바로 요 캬브레타입니다. 캬브레타 나는데 수리를 어떻게 하느냐? 십자 드라이브 하고요. 니퍼 정도만 있으면 수리가 가능합니다. 간단합니다. 여기 10mm죠. 두세 바퀴 정도만 풀면은 그러면 가볍게 돌아갈 때가 있어요. 그때 더 풀지 마십시오. 좌우로 까딱까딱 하면 그냥 빠져나갑니다. 오래된 거는 저거 하거든요. 딱 눌어붙었거든요. 요거 잠그고 안 빠지는 수도 있습니다. 요거 잘 꼬셔야 됩니다. 자, 일단 뭐 빼다 치고 간단하게 그냥 빼다 치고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분리했으면 분해를 해야 되겠죠. 분해를 하려면 간단합니다. 여기서 십자 드라이버가 두 개입니다. 십자 드라이버 두 개를 풀면은 어떻게 되느냐, 뭐가 나오느냐, 잘 보시죠. 풀리고 있죠? 풀렸습니다. 나사를 잊어먹기가 쉽습니다. 에어클리너 먼저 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빼주지 마시고요. 적당히 빼면 됩니다. 너무 많이 빼면은 이게 안 빠지도록 해놨거든요. 드라이버가 속도를 빠져버립니다. 아니, 볼트가 안 빠질 정도로. 자, 됐습니다. 이렇게 에어클리너를 탈거하고요. 여기에 초크밸브입니다. 시동 걸 때는 이렇게 막아주는 거죠. 그리고 시동 걸리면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여기 악셀레터죠. 보이시죠? 악셀레터를 트로틀 밸브가 올라가면 뿌앙 하고 내려오면 막히고 뿌앙 하고 막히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고장은 여기서 나지 않습니다. 90% 이상이 어디서 나느냐? 바로 여기서 나죠. 종재기에서. 나사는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따로 이렇게 하고요. 자, 요거 딱 때리면 빠집니다. 아하, 빠졌습니다. 보이시죠? 요게 뜨개입니다. 뜨개. 플루트죠, 플루트. 뜨개. 요거 이제 가시게 됐죠? 요게 잘 상하니까 살살 떼야 됩니다. 제가 에어클리너 같은 걸 청소할 때는 항상 그 연료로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경유입니다. 경유. 왜냐하면 폭발 위험성이기 때문에 경유를 합니다. 제가 고장나면 세 군데가 고장날 수 있다 했잖아요. 요게 내려간 상태에서 이 저게 많으면, 찌꺼기가 많으면 붙어버립니다. 이게 안에 찌꺼기가 많으면은 속에서 붙어가 안 올라옵니다. 그때는 플루트에 기름이 들어오더라도 플루트가 안 뜨면 어떻게 돼요? 끈적끈적하니까 떡 들어붙어 있겠죠. 그러면 시동이 안 걸리겠죠. 그런 거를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경유에 담가 가지고 씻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거, 바로 니들 밸브가 요 안에 있는데 요 핀이 있습니다. 요 핀 잘못하면 쑥 들어 빠져 가지고 나중에 꼽기가 곤란하니까 요걸 조심해 하고, 요 니들 밸브 핀은요 뾰족한 걸로 요런 식으로 해보면 한쪽으로 쏙 나가게 될 겁니다. 아마 좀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요래 해갖고 쏙 잡아 빼면 됩니다. 요게 니들 밸브 핀은 니들 밸브가 이렇게 따랐습니다. 보이시죠? 아, 엄청 사용했다는 거예요. 보이시죠? 가운데 요 따르고 요 따랐죠. 이리 안 빠지는 거죠. 그리고 잘 빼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플루트를 잡아주는 뜰채를 잡아주는 거고요. 여기에 니들 밸브가 같이 꼽혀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요렇게 꼽혀 있습니다. 배가 싹 올라왔죠. 요게 니들 밸브가 되겠습니다. 자, 요게 니들 밸브입니다. 어때요? 쏙 들어가다 나다 하죠. 요게 니들 밸브입니다. 들어가다 나다. 요게 여기에 딱 걸려 가지고 있는 거죠. 요렇게 딱 걸렸어. 고장이 난다면은 플루트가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쩍 떨어붙어 본다. 그때는 기름을 넣게 되면 스톱이 안 되고 계속 기름이 들어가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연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시동이 안 걸리됩니다. 그리고 이게 위에 올라왔을 때 니들 밸브 쪽 안에 이 속에서 니들 밸브가 떡 떨어붙어 가지고, 이게 니들 밸브잖아요. 딱 떨어붙어 가지고 안 빠져뿐다. 이러면 기름이 들어와도 여기서 막고 있어요. 기름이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럼 시동이 안 걸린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세 번째는 바로 여기죠. 여기에 Z인데 여기에 이제 구멍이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거를 빼보면은 살짝만 풀면 풀립니다. 요게 구멍이 막히는 수가 있습니다. 요 안에 보이시죠? 요 안에 보이시죠? 여기를 기름을 넣어 가지고 닦아내고 그 다음에 에어로 불어 가지고 청소해 주면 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플루트의 두 가지 고장 원인, 그리고 요 Z 안에 한 가지 원인 고장 원인, 요 세 가지가 거의 한 90%라고 보시면 됩니다. 90%. 너무 세게 주면 안 됩니다. 적당히 줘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니들 밸브는 꼽을 때 요령이 있습니다. 니들 밸브를 여기 먼저 꼽고, 꼽아가지고 이걸 이쪽으로 기울이면 쑥 빠지겠죠. 이쪽으로 기울여 가지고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요래 넣습니다. 넣고 요걸 손으로 잡고 한쪽은 여기 돼 있어요. 요래 보시면은 보이시죠? 요거는 홈이 없죠. 홈이 없는 쪽에는 들어가질 않아요. 홈이 있는 쪽으로 넣어야 됩니다. 홈이 있는 쪽으로 여기 보면은 어떻게 해요? 요거는 똘방한데 여기는 납작하죠. 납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로 넣으면은 된다는 거죠. 요래 넣으면서 요걸 맞추면 됩니다. 한쪽 한쪽 맞춰 가면 됩니다. 농노즈 있으면 농노즈로 꼽아가 찝어가 하면 더 편하죠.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플루트하고 속에 안에 있는 거 청소 깨끗하게 해내고, 요것도 열어가지고 안에 구멍 안에 청소를 다 해줍니다. 여기 지금 구멍 막혔죠. 이 찌꺼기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런 거를 청소를 싹 해주는 거죠. 구멍에. 솔 같은 거 있으면 솔로 이렇게 청소해 주면 됩니다. 끈적끈적합니다. 콜타르입니다. 콜타르. 이게 연료 속에 섞여 있다는 거죠. 그래 요 청소를 다 해내고 플루트를 넣고, 플루트는 좌우가 없을 겁니다. 뜰채니까요. 그 다음에 요거 안 빠지도록, 니들 밸브 안 빠지도록 잘 해가지고 가스켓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넣어가지고 나사를 꼭 잠그면 되겠습니다. 다른 거 고장 나는 이유는 잘 없습니다. 가스켓이 있기 때문에 적당히 잠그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게 아이들을 조정하는 겁니다. 공기의 양을 마지막에 조정해 가지고 시동을 꺼지면은 약간 풀어 가지고 더 집어넣고, 너무 웽 올라가면은 요걸 약간 낮추면은 잠그면은 되겠습니다. 요거는 throttle valve. Throttle valve는 요거를 풀어 가지고 빼면 됩니다. 이렇게 빼고 꼽을 때는 여기 뭐 구멍이 있어요. 요 키 구멍 보이죠? 요거를 맞춰 오시면 됩니다. 요거를 쭉 째졌는 거 있죠. 여기도 지금 때가 좀 묻어 있죠. 때가 있으면은 눌러 붙어 가지고 작동을 영민하게 하지는 않습니다. 요 안에 한번 보시고 씻어내고 요거를 맞춰 가지고 좌우로 이렇게 틀면 쏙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좌우로 쏙 틀면은 요 키하고 요거 째진 거하고 딱 맞춰 가지고 넣고 요거를 잠그면 되겠습니다. 요거 손으로 그냥 잠그시면 돼요. 그래 가지고 요 보시면 트로틀 밸브가 어때요? 있죠. 요래 되면 되겠습니다. 요래가 조립해 가지고 시동을 걸면 되는 거죠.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요거를 수평이 되게 한 다음에 너무 세게 조으면 안 됩니다. 이것도 적당히요. 너무 느슨하게 해놔도 이게 삘삘삘 돌아보더라고요. 어떤 데 보니까. 어느 정도면 이렇게 조아주면 됩니다. 한 손으로 이렇게 이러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연료라인 여기는 반드시 뭐가 있다? 바킹이 있습니다. 가스켓이 있습니다. 요게 저금에서 와이셔면서 가스켓 역할을 같이 합니다. 기름이 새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죠. 이게 고무가 아니고 알루미늄이죠. 넣고 꽂고 다시 와셔를 넣고 여기다가 요걸로 요래 좋아져. 너무 세게 조으면 안 됩니다. 이거 어느 정도만 좋았습니다. 그래 하면은 끝입니다. 오늘은 예초기 사용하는 실사용자들의 예초기 수리하는 기준, 방법, 캬브레타 청소하는 방법, 여기에 대한 얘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